안녕하세요. 저는 참돔이라고 합니다. 제대로 된 영상을 처음 이렇게 찍어보려고 하는데 오늘 할 건 뭐냐면 제가 요즘에 MBTI에 조금 빠져가지고 MBTI 관련된 영상이나 글들을 막 찾아보는데 생각보다 ENFP에 관련된 것들이 자세하게 있는 게 거의 없더라고요. 쉬운 유형이라 그런지. 그래서 오늘 ENFP, 저는 극 ENFP거든요. 진짜 검사 결과가 확 확 되어 있는 그런 ENFP라서 어떤 상황이 어떤 행동을 하고 어떤 생각을 하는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제가 너무 갑자기 찍게 돼가지고 그냥 오늘 갑자기 재밌겠다 찍어야지 하면서 찍게 된 거여서 얼굴이 입술 빼고 풀 쌩얼인 점 죄송하고요. 재밌게 봐주세요. 뿅. 우선 영상 시작 전에 제가 극 ENFP긴 하지만 ENFP들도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이게 모든 ENFP들이 그렇다는 얘기는 아니고 그냥 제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냥 참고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1번 질문. 본인이 화가 나는 상황은?
내가 화가 나는 상황?
응.
근데 사실 저는 그렇게 막 찐 화가 많진 않아요. 그냥 잔짜증은 많은데 막 찐텐으로 화가 나서 막 하루 종일 씩씩 막 이러고 거리는 <laughs> 그런 상황은 별로 없어가지고 그냥 잔잔마리 짜증들은 진짜 막 짧으면 그냥 막 1분 만에 풀릴 때도 있고 길어봤자 30분? 이 정도여서 진짜 만약 진심으로 화나는 상황을 고르라면 저는 개인적으로 내로남불을 진짜 싫어합니다. 내로남불. 같은 행동이어도 만약에 상대방이 했어. 근데 내가 기분이 조금 상하긴 했는데 다음번에 내가 그 상대방한테 똑같은 행동을 했을 때 그 상대방도 괜찮아 이렇게 넘어가면 아 얘는 이런 행동에 별 의도가 없는 친구구나 라고 하면서 그냥 그 친구가 그래도 넘어가고 저도 막 그래야 하는 상황이 있으면 그렇게 하는데 가끔 가다가 자기는 이렇게 해놓고 제가 이렇게 하면은 화를 내는 애들이 있어요. 그런 애들한테는 좀 화가 납니다. 근데 화가 나도 티를 내진 않고 저 같은 경우에 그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계속 그렇게 받아주다가 계속 쌓아놔요. 쌓아두다가 어느 정도 한계치가 넘어가면 손절을 그냥 확 때려버리는 그런 타입입니다. 막 싸워서 손절하는 게 아니라 서서히 거리를 두다가 어느 순간 그냥 연락을 끊어버리는 그런 타입이고, 여튼 그래서 화가 나는 상황은 내로남불인 것 같네요.
언니는?
뭐라고? 끊어버렸네. 뭐라고?
언니는? 나한테 내로남불 쩔잖아. <laughs>
<laughs> 가족은 다르지. 야, 가족은 다르지. 야, 가족한테 하는 행동 밖에서 다 하면은 나 그거야.
맞아, 언니 사회생활 <laughs> 맞아.
소시오패스. <laughs>
사회생활 못해. 나 더 궁금한 거. 저번에 해피 똥꼬 안 닦고 <laughs> 해피가 언니 위에 앉아서 옷에 똥 묻었을 때 언니 짜증내면서 울었잖아.
어.
그거 화야 짜증이야?
아, 그거는 근데 이게 무슨 얘기냐.
저번에 해피라고 제가 키우는 강아지가 있는데 그 강아지가 똥을 쌌는데 제가 동생이랑 엄마한테 똥꼬를 이렇게 닦아주라고 제가 얘기를 했었는데 그걸 안 닦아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똥을 치우고 나서 제 자리에 이렇게 누워 있었는데 걔가 그때도 이 옷이었다. 여기 엉덩이를 대고 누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누워 있었을 때 그래서 갑자기 문득 생각나서 야, 너 해피 똥 닦아줬어? 그랬더니 아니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한테 엄마 해피 똥 닦아줬어? 이렇게 했더니 엄마도 안 닦아줬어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딱 궁뎅이를 딱 이렇게 들어보니까 여기 똥이 이만큼 묻어있는 거예요. 아, 근데 그거는 그거였어. 그거 자체로만 기분이 나빴던 게 아니라 그날 일어났는데 너무 기분이 안 좋은 상태에서 그때 분리수거하러 갔는데 그 분리수거도 계속 가는데 저희가 좀 약간 쌓아두고 하는 그거여가지고 너무 많아서 가면서 한 5번은 떨궜나? 3번인가 우당탕탕 거리면서 떨구고 그래서 진짜 기분이 안 좋은 상태에서 이제 이건 말은 못하지만 어떤 엄청 기분 안 좋은 일이 있었어요, 개인적으로. 그런 상황에서 <laughs> 이렇게 똥이 묻으니까 심지어 옷을 갈아입은 지 10분도 안 됐을 때였거든요. <laughs> 여튼 그래서 너무 짜증이 나서 울면서 <laughs> 울면서 내가 해피 똥 닦아주라 했잖아.
울면서 웃었잖아.
<laughs> 이렇게 한 3분인가 울부짖었던 기억이 있네요.
네, 다음.
2번 질문. 본인이 짝사랑하는 사람의 연애 소식을 들었을 때.
<gasps> 내가 좋아하는 사람의?
아.
쟤네가 대변해준다. 진짜 개소리야.
<laughs> 진짜 개소리.
와, 진짜. 야, 이거는 진짜 다음날 죽어도 이건 이상할 게 없을 정도의 큰 사건이. 그러니까, 나만 <laughs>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나는 약간 연애를 하거나 사랑을 하면 사랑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이야. 짝사랑이든, 진짜 좋아하는, 뭐 사귀는 사이든, 난 무조건 다 내 모든 걸 다 갈아 넣거든, 연애에. <laughs> 연애? 연애 소식을 들었다고? 아, 너 그러면 진짜 벗어나는데, 어쨌건 사귄 사이는 아니잖아. 사귄 사이 아니면 벗어나는데 최소, 진짜 최소 6개월은 걸려. 아, 진짜 짧아도 3개월.
헐.
진짜 짧아도 3개월. 내가 고등학교 때, 중학교 때 막 진짜 처음으로 좋아했던 애한테 벗어나는데도 반년이 걸렸고, 진짜 고등학교 때 짧게 좋아했던 애가 있거든? 걔는 심지어, 그러니까 다른 애들은 뭔가 그런 게 있었어. 약간 뭔가 어장은 아니지만 계속 뭔가 이 설레는 포인트들이 있었거든? 그래서 6개월 좋아했다 치는데 그 3개월 좋아했던 애는 나한테 계속 선 긋고 연락을 따로 한 것도 아니야. 그냥 계속 계속 선 긋고 내가 뭐 주면 받기는 받아. 근데 거기에다 대고 막 뭔가 더 얹어서가 아니라 진짜 딱 고마워. 이 정도고 그냥 진짜 아무것도 없었어. 진짜 아무것도 없었고 막 같이 놀자고 해도 맨날 계속 못 놀 것 같은데 막 이러거나 아니면 그냥 읽고 싶고 약간 막 진짜 이런 친구였는데도 내가 3개월을 좋아했어. 근데 내가 그래가지고 근데 그렇게 좋아했는데 여자친구 사귄다?
순애보네.
아, 야, 난 못 살아. 나는 <laughs> 진짜, 진짜, 진짜 힘들 것 같아. 진짜.
그치, 그 정도야?
나는 그래. 근데 내가 조금 유별나기도 해.
오,
이건 ENFP의 공통 특징이 아니라 그냥 내 특징인 것 같아.
음,
나는 한 번 좋아하면 그냥 영혼을 갈아 넣어가지고 약간 그런 느낌이랄까?
음.
그래서 있을 수 없는 일이야. ENFP한테 짝사랑 상대가 연애. 안 돼, 안 돼, 안 돼. 절대 안 돼요. 아, 제발, 제발. 이거 재밌는데 좀? 재밌지?
어. 3번 질문. 본인이 짝사랑하는 상대에게 차였을 때.
근데 나 이런 적 많아. <laughs> 나 미안한데 짝사랑 된 적 한 번밖에 없어.
아, 진짜?
근데 짝사랑한테 차여도 힘들거든? 근데 그래도 포기 안 해.
포기하지 않을 거야. 그 정도로 포기를 먼저 시작한다면 아무것도 도전하고 싶지 않을 것 같거든.
<laughs> 약간 나 진짜 그런 스타일이야. 어떻게 내가 계속 좋아하면 언젠간 나한테도 기회가 오겠지? 쟤도 언젠간 날 봐주겠지? 약간 이런 성격이어서 내가 짝사랑을 포기하는 경우는 딱 두 가지야.
음.
얘보다 더 좋은 사람이, 좋아하는 사람이 나타났거나 아니면은 얘가 나를 싫다고 했을 때. 딱 그거 두 개야. 얘가 만약에 찼어.
음,
찼는데 막 야, 나 너 진짜 극혐이야. 나 너 진짜 얼굴 꼴도 보기도 싫고 너 진짜 보면 죽여버리고 싶어. 이런 경우면 접지. 왜냐면 나도 이제 거기에는 너무 자존심이 상하고 아니 내가 사실 그렇게까지 해본 적은 없어.
음,
그렇게까지 해본 적은 없는데 이제 막 그렇게까지 사람이 싫다고 하면 그땐 나도 뭐지?
음,
안 좋아하지. 아, 근데 만약에 그 상대방이 좀 사람 상처를 못 주는 성격이어가지고 아, 미안한데 난 지금 이런 상황 때문에 아니면은 너한테 지금은 감정이 없어.
음.
막 너랑 만날 생각이 지금 없어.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하잖아. 그러면 지금 없는 거잖아. <laughs> 나중에 생길 수도 있잖아. 내가 이렇게 잘해주면 내가 이렇게 잘해주는데 얘가 안 넘어오고 백일까? 약간 <laughs> 이런 근자감?
아,
자존감이 높아서가 아니라 그냥 이렇게 계속 좋아해주면 언젠가는, 왜냐면 나는 내가 상대방을 좋아해줄 때 너무 잘 해준다는 걸 나는 알거든? 그러니까 살면서 이렇게까지 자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없을 거라는 걸 그 걔도 언젠가 깨달을 것이다. 약간 이런 생각으로 나는 그냥 계속 좋아해. 계속 좋아하고 그러다가 뭐 좋은 사람 생기면 가는 거고 만약에 아니면 그러다가 진짜 걔가 질려가지고 나한테 나 너 제발 너무 싫으니까 나 좋아하지 마 이런 얘기 하기 전까지는 계속 계속 좋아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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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이 없어.
오, 오. 근데 진짜 4번 질문.
나는.
새벽 2시에 안 좋게 헤어진 전 연인에게 톡이 왔을 때.
존나 싫어. 존나 싫은데 말을 막 하진 않을 것 같아. 아, 그 가정이 그거지. 내가 걔를 잊었단 가정이지. 나는 너무 싫어. 너무 싫고 존나 단호하게 끊어. 막 아니야. 완전 칼 단호하게는 아니고, 왜냐면 이 내가 주변 사람들이나 평판 이런 거 되게 되게 많이 신경을 쓰는 사람이기 때문에 뭔가 확 끊었을 때, 물론 걔가 그런 짓을 당할 만 애여도 나는 그래도 약간 어른스럽게 대처를 했다.
음,
약간 이런 말이 나오고 싶어서 만약에 연락이 왔어.
음,
연락이 왔는데 속으로는 진짜 개싫어. 이 병신 새끼가 무슨 낯짝으로 나한테 연락을 했지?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아. 근데 만약에 연락이 왔어. 왔는데 난 만날 생각이 없어. 그러면 그냥 막 걔가 뭐 대뜸 다시 만나자 이렇게 연락을 하지 않았을 거 아니야.
음,
만약에 뭐 잘 지내? 이렇게 연락했으면 거기에 대한 대답은 해줘. 대답 조금 해주다가 걔가 뭔가 이어가려는 기미가 보여. 그럼 이제 단답을 존나 하다가 그래도 얘가 꾸역꾸역 계속 이어가. 그러면 어느 순간 안읽씹을 존나 오래 해. 안읽씹을 한 막 일주일 이렇게 하고 나서 읽씹. 그럴 것 같아, 나 같아.
음. 5번 질문. 상처받는 말이나 행동.
그 사실 ENFP는 이거는 내가 다른 글에서도 봤는데 ENFP 자체가 상처를 되게 잘 받아. 그냥 진짜 사소한 거에도 상처를 받는 족속들이어가지고. 근데 이게 또 막 피곤한 그건 아닌 게, 아, 피곤하다고 <laughs> 생각할 수도 있는데 진짜 상처를 잘 받는데 되게 쉽게 풀려. 나는 그래. 그래서 예를 들면 내가 좋아하는 애랑 잘 돼가고 있었어. 잘 돼가고 있었는데 얘가 막 갑자기 5시간, 6시간 갑자기 카톡을 안 해. 아무 말도 없이. 1시간, 2시간까지는 아, 바쁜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이제 3시간 넘어가면 그저 그때부터 얘가 나에 대한 마음이 식었나? 내가 별론가? 내가 뭐 실수했나? 이거 친구도 공통돼. 근데 막 왜 이렇게 답장 안 하지? 약간 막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서 되게 혼자 상처받아. 막 그 이전에 있었던 행동들도 막 떠올리면서 그때도 사실 마음이 없었는데 뭐지? 지금 와서 끊기 미안해가지고 계속 연락을 해주고 있었던 건가? 아, 막 내가 뭐 어디서 잘못을 한 거지? 내가 뭐가 정이 떨어진 거지? 나 왜 나한테 왜 이러는 거지? <laughs> 혼자 알잖아. 그 뭐더라? 이였나 애니 망상 존나 하는 거. 그래서 혼자 망상을 막 존나 존나 막 해. 그러다가 이제 5시간 만에 답장이 왔어. 왔는데 미안해. 나 뭐 폰 배터리가 꺼져가지고 연락 못했다. 이렇게 연락이 와. 그러면 바로 풀려. 그 순간 그냥 바로 그 5시간 동안의 걱정 바로 아, 뭐 그냥. 그리고 막 뭔가 서운해. 그때도 막 생각을 하거든. 아, 이거 진짜 너무 서운한데 날 좋아하면 이렇게 행동을 할 수가 있나? 왜 나한테 이런 행동을 하는 거지? 아, 진짜 너무 속상하다. 이러다가 점점 변해가면 어떡하지? <laughs> 너무, 너무, 너무 어떡해. 나 걱정돼. 나는 얘가 너무 좋은데 얘가 나 싫어하면 어떡하지? 막 이러면서 <laughs> 막 하다가, 그러다가 막 갑자기 이게 뭐 어쩌다가 얘기가 나왔어? 어쩌다 얘기가 나와서 걔가, 아, 너 그렇게 생각했어? 아, 나 그런 거 아니었어. 진짜 이래서 이랬던 거였어. 아니야. 나 너 안 싫어해. 그러면, 그래? 알겠어. <laughs> 아, 그렇구나. 이러면 근데 이렇게 들어놓고서 다음번에 또 약간 좀 더 좀 서운하게 하면 얘는 날 안 싫어한다고 했는데도, 지금 진짜 싫어진 거 아니야?
애니네, 나도 그렇거든.
내가 저번에 그런 거 싫다고 했는데 왜 또 그러는 거지? 약간 어떡하지? 막, 얘 또 나 싫어지. 아, 나 같은 경우엔 이런 행동을 해서 그 사람이 싫어지는 게 아니야. 아, 이 사람이 나를 싫어하나?
음,
이런 걱정 때문에 그래. 그래서 다루기 쉬운 법은 그냥 뭔가 얘가 서운해하는 것 같으면 그게 서운해서 기분이 안 좋은 게, 아, 나 왜 서운하게 해? 이런 감정이 아니라, 쟤가 나 싫어해서 이렇게 행동하는 건가? 이런 감정이니까 그냥 야, 너 서운하게 한 거 이래서 이랬던 거야. 막 너가 싫어서 그랬던 게 아니야. 이렇게 풀어주면 금방 풀릴 것 같은데? 나만 그런가?
음.
나는 그래요. 나는 막 똑같은 걸로 존나 오래 막, 와, 와, 진짜 어떡하지? 막 이러면서 서운하다가도 그냥 그 사람이, 야, 그때 그랬던 거 아니야. 네 싫어서 그랬던 거 아니고 진짜 이래서 이랬던 거야. 이 한마디면은, 아, 진짜? 이러면서 바로 또 강아지처럼 <laughs> 그러니까 여튼 그렇습니다.
혹시 나 숙제 베껴도 돼? 라고 했을 때 반응.
나 이거는 갈리는데 만약에 친한 애들, 내가 좋게 생각하는 애들이 야, 나 숙제 좀 베껴도 돼? 소미야 부탁해. 이러면은 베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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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막 오히려 아, 나 숙제 안 했는데 어떡해 이러면 내 거 베낄래? 이럴 정도로 나는 괜찮거든? 근데 진짜 <laughs> 진짜 막 밖에서 마주치면 인사도 막 안 하거나 아니면 막 대면대면하고 막 평소에 나를 별로 좋게 안 봤던 것 같은 애들이 나한테 갑자기 와서 소미야 숙제 좀 베껴도 돼? 이러면 그냥 죽방 때리고 싶지.
친한 친구랑 밥 먹기로 했는데 그 친구가 다른 친구도 데려오.
나는 상관은 없어. 상관은 없는데 그 친구가 있다는 게 싫은 게 아니라 나한테 말을 안 해주고 데려온 거잖아. 그 상황 자체가. 그거에 나는 기분이 나쁠 것 같아.
음.
난 상관은 없어. 근데 뭐 기분 나쁘다고 해서 막, 야, 너 왜 친구 데려왔어? 이러진 않고 그냥 기분만 나쁘고 딱히 말은 안 할 것 같은데? 그냥 뭐지? 좀 이러고 말 것 같아.
누가 내 뒷담을 깠을 때.
나는 이거 진짜 상처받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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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처받고 차라리 앞에서 말하는 게 나아. 그냥 근데 나를 원래 띠껍게 보던 애가 뒤에서 욕했다 그러면은 나도 너 싫어 이럴 텐데 뭐지? 막 진짜 앞에서 잘해주고 잘 지내던 애가 뒤에서 내 욕했다? 그러면 나는 진짜 상처받고 그건 진짜 울고 그 순간에 나 걔 진짜 진짜 싫어해. 근데 애들 앞에서는 막 별거 아닌 척해. 막 아 진짜 씨발년이네. 나도 이제부터 걔 싫어하면 돼. 존나 개새끼네? 이러면서 <laughs> 앞에서는 걔 센 척하거든. 근데 집 들어와가지고는 와 진짜 배신감 쩔어가지고 막 아마 좋아했을 거란 말이지. 나한테 잘해줬으면. 그러면 그 좋아했던 사람이 뒤에서 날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던 사실에 진짜 엄청 상처받아서 막 하루 종일 우울하고 밤에는 진짜 막 울고 막 그럴걸?
음.
그랬던 것 같아.
내 과제에 실수로 커피를 쏟은 A vs 몰래 찍어간 B.
아니 이게 왜 몰래 찍어간 애가 당연히 더 빡쳐야지. 왜 실수로 그 흘린 애가 더 빡친다는지 나는 이해가 안 되거든?
맞지?
난 무조건 B.
오, 나도.
나는 실수는 진짜 정말 실수 있지. 막 실수인 척하는 거 말고 진짜 실수는 조금 빡쳐도 진짜 막 개빡쳐도 만약에 걔가 정말 미안해하고 막 복구하는 거 도와주고 막 이러면은 나는 다 용서돼.
음.
나는 그 상대방이 진심으로 미안하면. 근데 막 이제 미안한 척하면서 보인 그런 거는 이제 싸대기 날려야지. 다음.
갑자기 사랑해라는 말을 들었을 때.
남자친구한테 난 그 말 들으면 나는 들을 때마다 설레.
음.
몇 년을 사귀든 몇 개월을 사귀든 그냥 들을 때마다 설레.
어, 그래.
어, 진짜. 카톡 말고. 카톡은 초반에만 설레고 목소리로 듣는 거는 나는 항상 설렜던 것 같아. 내가 제일 오래 사귀었던 게 2년 반인데 그 친구랑도 내가 이제 마음이 있는 동안은 들을 때마다 설렜어.
읽씹, 안 읽씹.
난 안 읽씹이 더 나아.
음,
읽씹은 내가 너를 무시하는 걸 너가 알아도 돼 라는 거잖아.
음,
근데 안 읽씹은 그래도 혼자 망상이라도 할 수 있어. 난 안 읽씹이 더 나아. 근데 안 읽씹도 이제 길어지면 상처받지.
친구와 손절을 결심할 때.
이거는 아까 말했던 거랑 약간 겹치는데 내가 정해놓은 기준이 있거든? 어? 내가 싫어하는 행동이 있는데 그걸 계속 반복해서 하면 손절. 아까 전에 맨 처음에 얘기했던 것 같아.
음.
내로남불 같은 거 있잖아.
음.
그런 거 내가 근데 처음에 손절을 하진 않거든? 좀 서운한 게 있으면 내가 좀 쌓아두다 얘기를 해. 얘기를 하는데 얘기를 해서 고쳐지는 애들이 있고 안 고쳐지는 애들이 있어. 막 고치겠다 해놓고 그런 친구들을 이제 쌓아놓다가 손절하는 거고 고치는 친구들은 이제 같이 데려가는 거고. 근데 나는 그 쌓아놓는 그 양이 많단 말이야. 그래서 나는 살면서 손절한 친구 2명밖에 없어. 살면서. 진짜 아예 연락도 못할 사이가 될 정도로 손절을 한 친구가 2명. 그럼
친구가 나 살쪘어? 라고 얘기할 때.
쪘으면 쪘다 하지.
그렇구만.
아, 친한 친구면 쪘으면 쪘다 하는데 좀 안 친한 친구가 아, 나 살쪘어 어떡해 이러면은 거짓말은 안 해. 나는 거짓말은 안 하고 조금 찐 것 같긴 한데 예전이랑 잘 다른 거 모르겠는데 막 진짜 근데 보기 좋은 애들이 있거든?
음.
그럼 예전보다 지금이 보기 좋아 이러고 막 나 뭐지? 만약에 누가 봐도 약간 통통한 친구다 그러면은 아닌데? 귀여운데? 안 이상한데? 조금 찌긴 했는데 괜찮은데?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해주는 편. 근데 내 친구들 다 이뻐가지고 진짜 다 괜찮아서 괜찮은 거지. 왜냐면 난 이쁜 사람 아니면 친구 안 해. <laughs> 그러니까 나랑 친구인 사람들은 다 이쁘다고 생각하면 돼, 본인들이. 내가 눈이 진짜 높거든. 내가 말한 친구는 찐친을 말하는 게 아니야. 그냥 나랑 인사하고 허리낌 없이 연락하고 막 뭔가 필요한 일 있을 때 내가 소미한테 연락을 할 수 있겠다 싶은 정도의 친구들은 다 이쁜 거야. 알겠지?
너 이번 과제 대충 한 거 같은데 결과 잘 나왔다 라는 소리를 들으면?
진짜 내가 대충 했을 때 그런 소리 들으면 뿌듯해. 아, 역시 난가? 약간 <laughs> 이런 느낌이고. 만약에 내가 난 진짜 열심히 했는데 야, 너 대충 한 거 같던데 이러면 약간 그럴 것 같아. 장난 반 진심 반 섞어서 야, 나 이번에 존나 열심히 했거든? 와, 진짜 어이없네. 막 약간 이런 식으로 티는 내되 어색해지지 않게 싸우지 않게 그냥 나 진짜 열심히 했어 이러면서 뭔 느낌인지 알지? 약간 그런 식으로 하고 기분이 조금 상하긴 하는데 그냥 뭐 걔가 내가 과제를 하는 모든 막 일거일투족을 본 거 아니니까 내가 만약에 좀 약간 해이해져가지고 그러고 있을 때 봤으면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 생각해.
음.
근데 이제 내가 정정을 해주지. 아니야, 나 열심히 했어. 이렇게.
음.
마지막인가요?
아마도요. 자, 애인이 시한부 선고를 받았을 때.
이것도 근데 이것도 진짜 상상도 못할 일이야. 와, 진짜? 진짜 내가 정말 좋아하고 나는 애초에 연애를 시작할 때 무조건 결혼을 생각하고 연애를 하는 사람이거든? 난 무조건 이 사람을 끝까지 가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연애를 하는 사람인데, 근데 그런 사람이 시한부 판정을 받았다? 못 살아, 나는. 진짜 못 살아. 못 살고, 만약에 내가 진짜 내가 해줄 수 있는 한에서 진짜 다 해줄 거고, 그냥 모든, 진짜 그냥 내 모든 시간을 그 사람을 향해서 쓸 것 같고, 만약에 이 사람이 뭐 이식 같은 걸 받아가지고 살 수 있는 병이다. 그러면은 나는 내 거 이식해줄 수 있어. 이거 진짜 찐임. 그냥 예시지만 뭐 눈 한쪽이 없어. 내 눈 한쪽을 이식해줄 수 있어. 그러면 해줄 거고, 막 간기증 이런 거 나 진짜 다 해줄 수 있어. 이거 구라 아니고 진짜로. 물론 내가 그만큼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뭐 아무한테나 해준다는 거 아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 극 ENFP의 상황 문답을 한번 해봤는데, 근데 얘기하면서 생각해보니까 이게 제가 ENFP여서가 <laughs> 아니라 그냥 제 자체가 조금 많이 유별나가지고 한 대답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그렇다고요. <laughs> 그래서 그냥 아, 이런 성향을 갖고 있을 수 있겠구나, ENFP들은. 그냥 저는 정말 극단적인 사람이니까 너무 맹신하진 마시고 그냥 참고만 해주세요. 다음번에 또 뭘 찍을까 고민 중인데, 제가 3월 2일에 지방흡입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태까지 그렇게 안 보이긴 하는데 나름 성형을 좀 많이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 개인적인 후기랑 인스타에 한번 질문을 올려볼 건데, 어차피 친구들밖에 없긴 하거든요. 근데 혹시 친구들이 궁금하다고 하는 거 있으면 그거까지 해가지고 한번 Q&A 할 수 있으면 하고, 만약에 Q&A 질문 없으면은 그냥 후기만 한번 올려보려고 합니다. 지방 흡입 끝나고 나서 한 번에 어떤 부위들이 있냐면 눈, 코, 입꼬리, 안면윤곽, 광대 빼고요. 안면윤곽, 광대 빼고, 그리고 지방흡입, 그리고 가슴 지방 이식까지 한번 다음에는 생생한 후기로 기억을 되살려서 한번 영상을 올려보겠습니다. 안녕!